당신이 인생에서 무엇을 경험하고 싶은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버킷리스트는 꼭 해보고 싶은 일들을 정리해두는 재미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넷플릭스 영화 흑백요리사처럼 요리 경진대회에 참가하기는 정말 멋진 아이디어 아닐까요? 오늘은 이 주제의 중요성과 재미있는 방법들을 소개해볼게요. 일단 왜 이게 중요한지 알아봅시다. 요리 경진대회에 참가하는 것은 단순한 취미 그 이상이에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창의력을 발휘하며 자신감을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사람들과 공유하는 즐거움도 크죠. 자, 이제 어떻게 이 멋진 버킷리스트 항목을 실행해볼까요? 일. 연습, 연습 또 연습. 요리를 잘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연습이 필요합니다. 인터넷 유튜브나 요리책을 참고해서 다양한 레시피에 도전해보세요. 실패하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계속 시도하다 보면 실력이 향상될 거예요. 이. 쿠킹 클래스 등록하기. 전문적인 기술을 배우고 싶다면 쿠킹 클래스를 등록해보세요. 여러 사람들이 함께 요리를 하면서 배우는 즐거움도 있고 전문 셰프에게 직접 배울 수 있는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 삼. 적합한 도구와 장비 갖추기. 좋은 도구는 요리를 더욱 쉽게 만들어줍니다. 고품질의 칼, 믹서기, 오븐 등 기본적인 주방 도구들을 갖추는 것이 중요해요. 사. 작은 경진대회 참가해보기. 큰 대회에 나가기 전에 작은 지역 경진대회나 온라인 경진대회에 먼저 도전해보세요. 경험을 쌓으면서 자신감을 키울 수 있을 거예요. 오. 커뮤니티와 네트워킹. 요리에 대한 열정을 공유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찾으세요. 온라인 포럼이나 소셜미디어 그룹에 가입해서 다른 요리사들과 교류하며 정보를 공유하세요. 이곳에서 친구도 사귀고 경진대회 정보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요점을 다시 정리해보자면 경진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선 꾸준한 연습, 쿠킹 클래스 등록, 적합한 도구와 장비, 작은 대회 참가, 그리고 커뮤니티 네트워킹이 필요합니다. 이 다섯 가지 방법을 통해 당신의 요리 실력을 키우고 흥미진진한 경진대회에 도전해보세요. 버킷리스트에 넷플릭스 영화 흑백요리사처럼 경진대회 참가하기를 포함시키는 것은 아주 멋진 결정일 거예요. 이는 당신의 요리 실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고 맛있는 즐거움을 공유하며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이제 모자와 앞치마를 준비하고 도전을 시작해보는 건 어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은 이 채널에 대한 진정어린 사랑이며 최고의 응원이오니 망설이지 마세요. 자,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 일까지 구독자 이천 명에 도전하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반드시 삼 대가 복 많이 받으실 거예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은혜에 보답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